네, 오늘의 물건지 현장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답을 두 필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예, 지금 보시는 정사각형 모양이 아주 근접해 있는 오늘의 물건지 첫 번째 되겠고요. 이 바로 위에 보면 두 개의 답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매를 원칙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지번별로 구분해서 매수하시는 것도 가능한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곳이 농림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토지를 매수하시기에는 아주 부담 없는 금액에 소개를 드리게 됐는데, 이러한 농림지역의 토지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농지 엄부를 신청해서 농민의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는 분들, 이러한 토지를 많이 찾으시는 것으로 이렇게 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상황 좋습니다. 지금 3m 내지 4m의 도로폭, 콘크리트 포장도로 오늘의 물건지 정확하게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위쪽을 보면 마을이 보이는데 마을 안쪽 길까지 쭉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중앙탑면 그러면 좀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충주 최고의 중앙탑 공원이 있는 곳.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있는데 2차선 도로에서도 물건지가 아주 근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충주와 가흥리를 연결하는, 가흥리 그러면 골동품의 경매가 이루어지기도 하고 골동품 가게들이 즐비한 곳인데, 그야말로 오늘의 물건지를 중심으로 해서 보조댐 내지는 각종 볼거리들이 많은 곳 오늘의 물건지 위치해져 있습니다. 지금 이제 벼가 잘 자라고 있는데 아직까지 수확을 하지 않은 오늘의 물건지 첫 번째 그림 보셨고요. 바로 위에 있는 물건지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길게 직사각형 모양을 띠고 있는데 두 개의 물건지는 이렇게 경사면을 두고 있습니다. 높이 차이는 대략 한 2, 3m쯤 되는데요. 이렇게 두 개의 필지를 모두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전체 매매 금액은 1억이 되지 않는 금액의 오늘의 물건지 소개해 드리게 됐습니다. 첫 번째 물건지, 두 번째 물건지 분리해서 매수하시든 전체를 매수하시든 충주 시내에서 10분 내지 15분이면 오실 수 있는데 오시는 길도 정말 멋집니다. 중앙탑 공원 내지는 보조댐 호수를 지나서 오기 때문에 이러한 농지들은 주말 농장 내지는 하우스 농법의 농사를 짓기에도 적당하고요.
흙을 채운 다음에 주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과수농사를 짓는다고 하더라도 정말 유용하게 이 토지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면적 상당히 넓은데요. 이러한 토지 정말 매수해 놓으시면 토지주가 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좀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벼 수확은 직접 농사를 짓지 않아도 주변에 농사 짓는 분께 의뢰해서 1년에 드실 수 있는 쌀들을 충분히 수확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농사를 짓는 것이 이제 벼 농사의 가장 일반적 방법이라고 봤을 때 그 방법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적은 금액을 투자해서 토지주가 되시고 1년 동안 드실 수 있는 벼를 수확할 수 있는 그러한 농지이기도 한 상황입니다. 네, 충주 최고의 중앙탑 공원이 있는 곳 중앙탑면 장천리 논두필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524평 6,280만원, 314평 3,700만원, 필지별 매수 가능합니다. 전체 면적 838평 평당가 11만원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전체 매매 가격은 9,200만원입니다. 이 838평 1억이 안 되는 돈으로 토지주가 될 수 있는, 그래서 오늘의 토지를 이용해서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하고요. 농민의 자격을 부여받아 10여 가지 혜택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 꼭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벼농사는 다른 벼농사를 지으시는 분께 의뢰해서 1년 동안 드실 수 있는 도지로 쌀을 받을 수 있고요. 흑맥국일에서 가수원으로 운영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충주 시내와 15분 거리 이곳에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는 방법도 가능하고요. 하우스를 이용해서 하우스 농법, 집약적 농법입니다. 고수익을 높일 수 있는 농지로도 활용이 가능한 물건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이곳은 중앙탑면 장천리 되겠고요. 오늘 소개한 임광부동산입니다. 물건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